환영합니다.
내 목표는 가까이 와라. 너에게 보여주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신지드고 다리우스 대 신지드 본캐 솔랭입니다. 이거 쟤 신지드 쟤 진짜 양아치 새끼야 저거. 서포트 할 줄 모르는데 다치도 안 치고 bottom 망하게 하고 잠수 타고 트로픽 받고 다음 판에. 쟤 양아치야 진짜. 이게 좀 후드려 패야 돼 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상대가 정글 브랜드 장인, 저 정글 브랜드를 900판이나 있네. 989판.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최근 승률이 좋네. 정글 브랜드 좋나봐. 어둠의 수확을 어떻게 갱 가는 거지?
난 멈추지 않는다.
처음 만나가지고 모르겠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후퇴란 없다.
와, 진짜 빠르네. 패시브 켜져서 그런가?
길을 내라.
패시브 빠지고 다시 들어간 건데 되게 빠르네.
명령 내가 내린다.
아이야.
경계하도록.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수하지 마라.
아, 1렙 때 잡았어야 되는데.
길을 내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와, <laughs>
내 목표는 명확하지.
딜교를 저렇게 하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 이 라인 박혀있는데 나. 아, 아, 개짜증나네.
후퇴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멈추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내 손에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괴물이의 최후인가? 오픈잼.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6렙이네. 아, 신지대로 무난히 6레벨 찍게 납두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퇴란 없다.
너무 라인 좀 망했어 이거.
실수하지 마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서리라. 난 멈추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이죠. <coughs> 뺏어먹은 것도 아니야. 저건 노린 게 아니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운이 좋아서 맞은 거야.
경계하도록
신지드 궁 썼나?
길을 내라.
듬냐 개꿀이다 이 개가년아. 꽁패 개꿀. 개축하한다 이 자식아. 양아치 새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넌 내려가야 돼. 쟨 내려가야 됩니다 진짜. 여기 와서 그래.
내가 내린다. 난 멈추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베 가서 다리우스로 quadra kill 먹었다고요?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하지 마라.
와, 그럼 top 누구예요? Top? Top 완전 고통이겠는데? 그거?
압도적인 힘으로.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명령은 내가 내.
아우, 개빡치네. 마나 없다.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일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회란 없다.
아, 개꿀.
내 목표는 명확하지.
빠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방관 그라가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나 못 들어가지. 나 어떻게 들어가. <laughs> 아니, 갓땅규님 자유랭크 혼자 했어요? 아니면 같이 했어요? 빨리 말해. 솔직히 말해. 혼자 했어? 같이 했어? 혼자 했는데 실버 2가 나온다고? 우리 갓땅규님이? 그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팀은 오지게 좋아하셨나 보네.
녹서스가 우뚝 서라.
우리 갓땅규님 다음 시즌 아이언 티어 가실 분인데 어떻게 실버 2가 나왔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계하도록.
아니 우리 갓땅규님 실력 모르시나요, 여러분들? 기본 10death 장인 우리 갓땅규. 근데 자유랭크 혼자 했는데 실버 2
후퇴란 없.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오셨대요. 말이 되냐고. 대리야 대리 저거. 데려왔어. 실버 2까지 데려왔는데. <laughs> 어? 대리라고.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laughs> 우리 갓땅규님 킬도 존나 어? 비폭력 주의자야 진짜로. 킬도 1kill밖에 안 해요. 데스는 오지게 하는데. 때릴 바에 죽겠다.
제압되었습니다.
거의 간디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좀 뭐지?
길을 내라.
아무튼 우리 가땅교님은 브론즈 가실 겁니다. 아마도 솔랭 혼자 하시면은 브론즈 가실 듯.
녹사스 우뚝 서리라. 경계하도록.
저 듬냐는 진짜 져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다이아 3tier, 2tier 구간 이제 계신 분들은 저 듬냐 보면은 다 찌하세요. 저 양아치 새끼입니다, 저거. 진짜로. 잠수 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 마음에 안 들면 채팅 하나도 안 치고 그냥 잠수 타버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시크해, 이 새끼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양아치입니다, 쟤. 쟤 때문에 두 번 졌어, 두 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일어잡아야겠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신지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쪽 신지드. <coughs> 신지드 하네, 쟤.
포탑을
명령은 내가 내리.
아, 쟤 자이라 집 갔나 본데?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만났어요. 쟨 티어가 떨어지지도 않나봐. 존나 웃기게. 맨날 버스 타나봐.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 미안.
더블 킬.
아! 아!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냐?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laughs> 아, 먹고 싶 있죠, 여러분. 레인장. 소식이 나가야겠다.
길을 내라!
아, 서로 안 친해 15인데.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하이야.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여러분들. 추석인데. 제일치, 제일치. 템창이요? 네, 제가 만든 거예요. 저 만들 수 있어요, 저 템창.
후퇴란 없다.
트포는 난입 들었을 땐 거의 안 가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병신. 아, 그 인대 뭐지? 십자인대인가? 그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축구하시다가 태클 걸려가지고 고의로 태클 해가지고 파야 됐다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죠?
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뒤에 슬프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수하지 마라.
아, 새끼 존나 잘 맞추네.
훈계하도록.
아, 죽이고 싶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가 가졌지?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딸피로 한번 낚시해볼까?
명령은 내가 내리지.
에이씨. 아트록스 오면 안 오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사과도 안 했어요? 와, 양아치네. <coughs> 왜 이렇게, 어? 공격적인 사람들이 많아. 오늘 추석이라 그런가? 추석날 존나 후드려 맞으셨나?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왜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풀고 그래? 어? 취업 못한다고 욕먹었어요? 아니, 공격적이야, 왜 이렇게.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길을 내라!
예, 저 매니저 없어요.
뭐 끝낼까? 오케이.
실수하지 마.
아, 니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뭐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공토시겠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부들부들하네. 너 어디지? 딱히. 크라스 줘야겠다. 와, 21점 주네. 대박. 점수 왜 이렇게, 와! 딜량도 대박. 야, 지려버렸다. <laughs> 야, 근데 21점 주네? 강등당해서 그런가? 한번? 아니요, 맞죠? 신지드 독 키고 제자리에서 싸우면 상대한테 독. 맞아요. 맞지?